지난 이십 일 현지 시간 영국 일간 데일리메일은 쓰는 동안 두피에 전기 자극을 줘 탈모를 완화시켜주는 모자가 개발됐다는 놀라운 소식을 전했다. 해당 모자는 미국 위스콘신 대학교의 쑤동, Xudong 박사와 그의 연구진들이 만들어낸 것이다. 연구에 따르면 먼저 이 모자 속에는 일 밀리미터 너비의 패치가 붙여져 있다. 이 패치는 두피에 전자기파를 방출한다. 전자기파는 두피의 모발의 성장을 돕는 화학물질을 촉진시켜 자연적으로 모발이 자라나게 돕는다. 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 결과 실제로 이 패치는 어떠한 부작용 없이 약물 치료 수준의 탈모 치료 효과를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다. 대표적인 탈모 치료제 성분 미녹시딜이 유전자 결핍으로 모발이 없는 쥐에게 일 밀리미터의 모발 성장을 촉진한 데 반해 패치는 이 밀리미터의 모발 성장을 일으켰다. 또한 모발의 밀도는 미녹시딜을 사용했을 때보다 패치를 사용했을 때가 세 배 더 높았다. 쑤동 박사는 임상실험의 일환으로 오랜 시간 탈모를 앓아온 자신의 아버지에게 직접 모자를 씌워보기도 했다. 결과는 꽤 만족스러웠다. 쑤동 박사의 아버지는 모자 착용 한 달 뒤 새로운 머리카락이 많이 자라났다. 탈모를 감추기 위해 모자를 쓰면서 동시에 치료 효과까지 가진 셈이다. 쑤동 박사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이 패치는 새 모낭을 만들어내지 않고 휴면 중인 모낭을 다시 활성화시킨다며 모발 재생에 매우 실용적인 해결책이라고 생각한다고 전했다. 이어 하루에 몇 시간만 착용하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게 될 것이라며 다만 신체의 움직임에 의해 작동하기 때문에 자는 동안에는 효과가 없다고 덧붙였다. 연구진은 현재 미국 화학학회에 해당 연구 자료를 발표하고 두피 전체를 패치로 감싸는 야구 모자를 설계하고 있다.